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젊음을 드리는 표승모 원장입니다. 이제 중년 눈 수술에는 뭐 상안검, 이제 눈썹하거상, 하안검 등 이제 다양한 수술들이 있는데요. 대부분 저한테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은 내가 어떤 수술을 해야 하는지 대해서 헷갈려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상담을 오시는 분들 사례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수술 방법을 결정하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제 첫 번째 분 수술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의 쌍꺼풀 라인이 있으신데요. 양쪽 쌍꺼풀에 이제 비대칭이 어느 정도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쌍꺼풀 라인과 눈의 처짐 개선을 원하셨기 때문에 수술 후 사진을 보시면은 눈 위가 자연스럽게 개선되었고 눈 밑도 피부 주름과 고랑이 많이 개선되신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환자분도 굉장히 만족하셨던 수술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수술 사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분과 다르게 눈 위에 주름이 늘어나고 눈이 꺼짐 현상이 두드러졌던 분입니다. 또한 이제 눈 밑 지방이 돌출되고 늘어져 보이는 인상이 신경 쓰이셔서 수술 후 사진 보시면은 눈이 꺼짐 현상이 개선되면서 자연스러운 쌍꺼풀 라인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한 눈 밑도 기존에 불편해하셨던 곳들이 많이 개선되었고 앞볼의 볼륨감도 같이 살아나셔서 훨씬 더 어려 보이는 인상을 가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분의 경우를 살펴보면 앞선 두 분과 달리 남성분이신데요. 기존에 있던 쌍꺼풀 라인 위로 피부가 지속적으로 처지면서 이제 이마와 눈썹 힘을 많이 쓰셔서 미간이나 이마 쪽 주름이 상대적으로 많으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수술 후 사진 살펴보실 텐데요. 기존보다 이마 눈썹 힘을 덜 쓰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처지고 퀭해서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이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중년분들 세 분의 실제 수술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사례들에서 보시다시피 각자 가지고 있는 눈 특성에 따라서 수술 종류나 방법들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고민이 있다고 하시면은 병원으로 찾아오셔서 상담을 편하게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스트성형외과 표승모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